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소문의 방법을 따라해봤다는 신수정 씨.
어릴 적부터 조금 거기에 대해서 조금 신경이 좀 많이 쓰였었어요.
오죽하면 좋다는 건 다 해봤다고요.
뭐 미백 치약 써본 거하고 네. 바나나하고 레몬하고.
하지만 누렇게 변색된 치아에는 백약이 무효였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할 수도 없었죠.
뭐 가장 최근에는 이거 해봤고요.
재료도 방법도 간단했답니다. 특히 그 효과가 좋다는 소문에 굳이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고 하는데요. 준비할 거라고는 베이킹소다와 레몬즙뿐, 그마저도 적정한 비율로 섞어주면 끝이었다고요. 사용법도 어찌나 간편한지 이를 닦을 때 치약과 같이 사용하기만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누렇게 변한 치아를 하얗게 되돌린다는 이 방법. 그런데 이미 꽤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도 알려져 있었죠. 치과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손쉽게 치아미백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반응인지도 모르죠.
집에서 삼 분 안에 치아를 자연스럽게 하얗게 하는 방법.
준비물은 식용 베이킹소다와 레몬, 접시, 테이블스푼과
치약 미백에서 자주 발견되는 가벼운 연마제입니다.
사람마다 비율은 조금씩 달랐지만 입을 모아 말한 게 있었습니다.
양치를 하듯이 골고루 치아에 묻혀 쓸어주는데요. 효과는 바로 있는 편인데요.
노란 옥수수 같던 치아도 하얗게 환골탈태가 가능하다는 소문, 과연 사실일까?
예, 어느 정도 효과가 있습니다.
치아 표면이 좀 하얘지는 현상이 생겨요.
유기질 물질들을 미백제에 의해서 녹여가지고 없애주는 거예요.
각각의 재료가 치아를 하얗게 바꾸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베이킹소다 같은 경우는 물에 녹았을 때 이제 알칼리성을 띠고 있는데, 그런 알칼리성 성분들이 실제로 어느 정도 그런 물질들을 좀 녹여낸 효과를 볼 수는 있습니다.
그 때문에 세정제로도 많이 쓰이죠. 강한 흡착성으로 오염물질에 착 달라붙어서 완벽하게 제거해준다는 베이킹소다. 근데 착색은 또 다른 얘기라고요?
이 치아 색이 변하는 거는 사실 변색하고 착색 두 가지를 구분하셔야 돼요. 착색의 경우에는 이 치아하고 잇몸 사이에 쌓여있는 치석, 그리고 음식 찌꺼기, 거기에 착색이 되는 거거든요.
착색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 올바른 양치와 스케일링만 해줘도 깨끗한 치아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반면 변색은 다른 경우인데요.
하지만 보통 사람들이 황니라고 하죠. 치아가 누래져서 고민하는 부분은 대부분 변색 현상이거든요.
치아는 노란색의 상아질을 반투명하고 하얀 표면이 감싸고 있는 구조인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 상아질은 더 노래지고 하얀 표면은 얇아지게 되죠. 그래서 치아가 노랗게 비쳐 보이는 겁니다. 자, 바로 이때 레몬즙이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산성용액을 치아 표면에 적용을 시키면 치아 표면이 거칠어지면서 네. 빛이 난반사하는 현상이 생겨요. 네.
산성용액이 치아 표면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치아에 산성용액을 바른 후에 바로 닦아봤는데요.
보실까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치아가 하얗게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어, 차이가 나네요, 확실히.
네, 이런 효과라면 뭐 산성은 꼭 필요한 요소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렇다면 레몬으로 치아 미백 가능하지 않을까요?
하얘졌다고 느낄 수는 있는 거네요.
아, 네, 맞아요. 네, 그 순간은.
그 순간이요?
<laughs>
그마저도 몇 시간 가지 않아요. 일시적인 착시 효과일 뿐이거든요.
자, 보세요. 산성 용액으로 인해서 하얗게 변해버린 치아에 물을 분사하자 어, 치아가 원래대로 돌아오네요. 그렇다면 산성 용액으로 미백이 어렵다는 건가요?
이론상으로는 어느 정도 가능해요. 다만 가능하려면 굉장히 고농도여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 실험에서 사용했던 것 역시 고농도의 산성 용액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베이킹소다와 레몬즙은 과연 얼마나 미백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베이킹소다와 레몬즙을 치아에 바른 뒤 십 분 정도 기다려봤는데요. 산성도가 낮은 만큼 효과가 미미할까요? 아니면 반전이 있을까요? 자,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문과는 달리 어, 아무런 변화가 없었죠. 일시적인 효과라도 기대했는데 결과가 왜 이렇게 나온 거죠?
똑같네요.
네.
산성 용액으로 미백을 하는 시도 자체도 잘못된 거지만 설사 효과가 있다고 해도 이 과일즙의 산도 자체가 좀 낮은 편이고 이 적용 시간도 굉장히 짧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변화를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그럼 실제로 사용해봤던 신수정 씨는 어땠을까요?
효과를 좀 보셨어요?
아니요, 효과는 못 본 것 같아요. <laughs> 심리적으로 그냥 아, 그냥 안 위로감 그런 것뿐이지.
음, 음.
미백 효과는 둘째치고 무심코 소문의 방법을 따라했다가 병원 신세까지 졌다는 게 문제죠. 이게 과연 그녀만의 문제일까?
치아를 희게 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효과는 바로 있는 편인데요.
부작용이 생겼다는 말은 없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그 자체가 이제 산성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탄산음료의 산성으로 미백을 한다는 거랑 같은 말이라는 거죠.
콜라, 사이다 이런 거 자주 드시지 탄산 이런 걸 꼭 먹어야 되면 가능하면 빨대로 먹고 입안에 오래 머물지 않도록 주의를 드리는 것도 그런 거거든요. 부식을 막아주는 거고요. 그리고 충치라는 것도 일종의 치아에 붙은 세균의 작용으로 해서 치아가 부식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일부러 내 치아를 부식시킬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 레몬즙 같은 물질들을 잦은 횟수로 노출시키게 되면 치아 표면이 오히려 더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런 특히 산성 물질에 특히 약하기 때문에 그럼 결국 치아 표면, 법랑질, 상아질이 표면이 손상이 있게 되면 결과적으로 신경에까지 영향을 줄 수가 있어가지고 오히려 부작용이 더 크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나이가 들수록 법랑질은 얇아지고 상아질은 두꺼워져서 이 색이 점차 바뀌는 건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입증되지 않은 방법을 따라했다가는 오히려 고생문이 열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미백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또 다른 민간요법은 어떨까요?
시중에 나와 있는 치아를 하얗게 만든다고 하는 민간 요법들은 실제로 효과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치명적인 부작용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